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바일 게임의 각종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 오늘은 리세마라 하는 방법과 리세마라 티어 및 등급표, 그리고 실제 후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함께 보시죠. Let's get it. 주의! 뉴럴 클라우드 리세마라는 추천드리지 않는 편이며 리세마라 시간은 이십 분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뉴럴 클라우드 리세마라 티어 및 등급표입니다. S급 캐릭터라고 불리는 캐릭터 다섯 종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허블이랑 플로렌스를 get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A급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타협을 하셔야 돼요. 아, 리세마라 계속하기 너무 귀찮은데 A급 이거 한 개라도 얻으면 이거라도 할까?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이하 캐릭터는 리세마라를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리세마라를 돌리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디 플레이어, 멀티플레이어 기능을 세 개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고 결과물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름 만족하지 못했는데 리세마라를 해본 후기는 생각보다 번거로움이 컸고 멀티플레이어로 플레이를 했을 때도 약간의 변수가 발생하다 보니까 제약이 발생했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리세마라를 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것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냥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리세마라를 추천드리지 않는 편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리세마라 후기를 알려드렸는데요. 쿠폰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쿠폰 코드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see 케바.